시편 묵상 삼백팔 일차 백십구 편 삼십삼에서 사십 절 말씀과 자아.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끝까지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여 주소서. 내가 주의 법을 준행하며 전심으로 지키리이다. 나로 하여금 주의 계명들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이를 즐거워함이니이다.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내 눈을 돌이켜 허탄한 것을 보지 말게 하시고 주의 길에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아멘. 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법을 어, 지키길 원하지만 툭하면 자기 중심적인 마음 가짐과 우상, 즉 허탄한 것, 이 우상 쪽으로 돌아서는 것을 의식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에서 이십사 절은 그리스도인에게 자아가 있는데 옛사람과 새 사람이라는 자아가 있다고 가르칩니다. 알다시피 옛사람은 비방을 받을까 두려워하고 아무리 애써도 선해지지 않는 현실에 몸부림칩니다. 오라, 나는 괴수다. 죄인이다. 정확한 직관이지만 도덕적인 노력으로는 해결이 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비방을 떨쳐내고 새로운 정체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전쟁인 것이죠. 여러분, 옛사람을 입고 싸우겠습니까? 아니면 말씀으로 새 사람으로 변화되어 전선에 나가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해묵은 방식으로 용납과 안전을 확보하고 싶은 옛사람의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음을 고백합니다. 속내가 드러나고 사기꾼이자 실패자의 면모가 노출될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여전히 저를 괴롭힙니다. 주님, 그리스도의 피가 모든 죄를 씻어 저를 깨끗이 해 주었다는 진리를 내 의식에 새겨주십시오. 옛사람의 모습이 아닌 새 사람으로, 새 사람의 모습으로 오늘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이 내 삶의 기준이 되게 하시고 그 어떤 말씀이라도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